어제 영상을 담으면서 오늘은 기필코 구독자 여러분들의 어떤 오감을 만족시켜드리는 난을 만나고야 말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약속을 드렸습니다만은 오늘도 역시 그 약속을 지키기는 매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산을 오른 지가 2시간이 지났는데 산을 완전히 잘못 들어왔습니다. <laughs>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삭줄이 너무 우거지고 경사가 완전 급비탈입니다. 아, 앞에는 또 이렇게 병풍 같은 큰 앞산이 가로막고 있고요. 야, 최악의 조건입니다. 최악의 조건. 거기에 또 소나무 재선충 방제 작업을 해놓은 소나무 무덤들이 군데군데 있고, 예, 바닥은 융단 같은 비단 같은 마삭줄이 이렇게 쫙 깔려 있어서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간혹 이렇게 대주들이 하나씩 보이긴 합니다만은 너무 이제 부엽이 깊은 데다가 이 마삭줄이 많이 깊이 분포가 돼 있어서 생양은 발화율이 매우 낮죠. 그래서 대주들만 몇 개씩 이렇게 간간히 보이는 산지인데요. 오늘 산행을 하면서 좀 많은 난을 보면서 구독자 여러분께 좀 볼거리를 많이 제공을 해 드리려고 산을 회심의 미소를 짓고 올랐습니다만은 썩소가 되고 마른 것 같습니다. 계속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탐란을 해 봐야 알겠습니다만은 그다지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미에 맞는 그런 영상을 만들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푸른 초장 같은 이렇게 가득 널린 마삭줄이라도 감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촬영을 했습니다. 마삭줄도 나름대로 예쁘죠. 영상을 담을 만한 난이 없어서 산을 잘못 올랐다고 아주 비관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산 능선에 이렇게 길이 고라니로인지 멧돼지로인지 하여튼 길이 나 있습니다. 솔솔솔솔 작은 오솔길처럼 나 있는데요. 이 오솔길 중간 부분에 다 난이 한 폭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난 생김새 자체가 이곳에서 자란 아주 길게 늘어진 이런 잎들과는 좀 다르거든요. 환엽성으로 상당히 두껍습니다. 잎이 두껍고 이 마무리도 잘 돼 있죠. 이 멧돼지로에서 발견된 난치고는 상당히 좀 특색 있는 그런 난 같습니다.
이게 올해 전진촉인데 지금 잎장이 3장이고요. 지난해 촉은 생강근 같습니다. 잎장이 2장밖에 되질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의외로 상당히 좋죠. 지금 지난해 발한 생강근 촉은 잎장이 2장에 후육질로 부위골도 상당히 깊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 발전한 전진촉은 잎장이 3장의 환엽성으로 이렇게 발전을 했거든요. 상당히 좀 특색 있는 이곳에 자라고 있는 난들과 좀 다른 모습이거든요. 물론 뭐 서산반의 흔적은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뭔가 잎 속에 저에게 좀 애처로운 눈빛을 보내는 이런 메시지가 들어있는 그런 난 같거든요. 또 어떤 <laughs> 구독자님이 아이고 참 민출난 가지고 없는 말 만들어내서 노느라고 애쓰십니다 이러실 것 같긴 한데 <laughs> 제 생각에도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여튼 그런데 구독자님들 보시기에도 보통 난 같지는 않죠. 이 친구는 좀 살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올해 신화를 한번 꼭 멋지게 한번 뽑아내보고 싶은 그런 난입니다. 함께 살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11시가 넘었는데도 햇빛이 들지 않는 차가운 북벽의 비탈입니다. 산을 오르다가 난을 한 촉을 봤는데요. 색감이 좀 밝아 보입니다. 얼핏 보기에 뭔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아롱이 같죠? 에이, 너무 난들이 이쪽 지역의 난들이 특색이 없어서 정말 저 이렇게 영상을 담을 만한 난들이 없어서 고민 고민하던 차에 좀 밝은 색감이 있어서 촬영을 하려고 들이댔더니 아롱입니다. 아, 조금 더 느낌이 좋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오늘 같은 이 험한 산지에 와서 이렇게 아롱이라도 볼 수 있어서 <laughs> 다행이라는 생각입니다. 참 오늘 어이가 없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어마무시한 산을 높이 올라와서 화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인물 화보가 아니고 난 화보 촬영입니다. 아, 여기에 이제 노랗거나 붉은 한 송이 탁 이렇게 펴 있으면 이거 완전 뭐 만년 카렌다 화보 촬영인데 말이죠. 좀 이 풍경만으로도 충분히 좀 신박하지 않습니까?
이제껏 뭐 난초의 무늬나 혹은 뭐 예쁜 꽃 이런 것만 촬영을 하는 것이 대부분이었는데, 이 자연 속에 마삭줄과 함께 어우러져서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는 이런 모습만 봐도 사실은 난의 아름다움이 전달이 되죠. 거기에 아주 잎 자체가 잘 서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부엽이 깊고 마삭줄이 밀생한 이런 곳에서도 이렇게 창처럼 뚫고 올라와서 자기의 몫을 치르고 있는 이 난초의 모습 정말 기특합니다. 와, 환상적인데요. 아, 좀 멀리 잡으니까 더 멋지죠? 이야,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오늘 산행은 뭐 충분히 만족스러운 것 같고요. 여튼 난 자체가 이렇게 습이 많은 밀생된 지역에서 자랐습니다만은 잘 서 있습니다. 오유, 두 촉. 전지촉은 잎장이 3장밖에 안 되거든요. 제가 늘상 강조하는 모멘텀이 있죠. 이렇게 잎장이 3장이나 4장밖에 안 되는 서 있는 잎, 이런 잎은 반드시 배양해 볼 가치가 있다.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분해서 주저앉으면서 더 로수비로 바닥 서가지고 이 끝에 중배가 부른 형상으로 자랐을 때 흔히 말하는 두화변의 모습을 갖춰갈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두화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튼 그래서 제가 의외로 상당히 좋아하는 인물이거든요. 이 정도면 뭐 특별히 무늬는 없습니다만은 배양해 볼 가치가 충분히 있는 그런 주인공으로 생각이 됩니다. 멋진 화보 촬영 마쳐야 될 것 같네요. 이건 뭐 정말 멋있는데요. 산이 너무 높고 깊어서 하산길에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튼 너무 험한 산지를 올라서 나름대로는 처음엔 좀 고통스럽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눈에 한 개씩 두 개씩 난이 뜨이면서 나름대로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이렇다 할 큰 인연은 만나지 못했습니다만은 발밑에서 푹신하게 전해지는 이런 낙엽을 밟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고요. 또 상큼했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늘어지는 마삭줄이 눈탱이를 때리는 <laughs> 이런 아픔도 있었습니다만은 겨울 산행의 묘미죠. 얼얼합니다. 뿔따구가. 이런 즐거움도 있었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간혹 한 포기씩 보이는 난들이 전혀 세인의 손길을 닿지 않은 순수 천여지 그대로의 모습들을 이렇게 볼 수 있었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여튼 난잎들 자체도 좀 상당히 좀 똘똘해서 무엇인가 좀 변화가 있었다면 정말 좋은 인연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기대는 컸습니다만은 역시나였습니다.
꽝입니다. <laughs> 하여튼 그 대신에 이제 저는 이런 풍경들을 보면서 또 제 삶에 어떤 이런 기회가 몇 번이나 올 것인가라는 그런 의구심도 있고요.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은 이런 또 아름다운 순간들을 기억하기에 좀 바빴죠. 하여튼 구독자님들께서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체험은 하시지 못하지만 이런 대리 만족을 통해서 좀 어떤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셨으면 어떨까 싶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재밌는 내용으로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또 약속을 드려봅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녹지였습니다.